오늘 그래서 수익 실현 두둥탁 따단 오. 그 사면도 이제 눌렸거든요. 이게 우리가 내려오면 사자. 오늘 파란선에 왔습니다. 오늘 파란선 12,570원, 12,570원이니까 지금 그 아래네요. 삼현 파란선 아래 이제 정도 천천히 조금 사볼랍니다. 저는 사면을 조금 추가를 해보고요. 지금이 딱 파란선 정도입니다. 파란선 밑으로까지 내려갔다가 이 정도까지는 올라오네요. 파란선 황금 추세선의 상선. 자, 온코 크로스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사면, 자, 온코 우리의 효자 온코 약간은 팔았다가, 그쵸. 자, 온코 내려옵니다. 온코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 올라가면 팔고 내려오면 사고를 해도 된다. 포기하지 마라. 온코 <laughs> 단타도 가능한, 그죠? 단타도 가능해 지금. 아우, 이뻐 죽겠네. 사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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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아까 좀 사셨나요? 어? 사신 분들 계신가요? 파란선 사자. 우리 요 상한가 가고, 아유 여러분 저 내려올 거야. 파란선에 사자. 했어요. 화이팅 화이팅. 참으로 다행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오, 사면! 아! 사면! 사면! 수익 나는 사면! 개 고맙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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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면! 예, 예. 개 고맙다. 완전 개 고맙다. 예, 아까 제가 사면 사라 그랬거든요. 저 산다고. 저 삽니다. 저 파란선 가격이 12,570원이다. 지금 12,570원 밑에니까 하고, 여기서 12,500원 밑에서 얘기를 드렸어요. 오늘 제가 진짜 오늘 저점 잡아 드렸습니다. 오늘 저점 잡아 드렸죠. 12,500원 밑에, 12,500원 밑에 잡아 드렸어요. 최근에 우리가 신경 썼잖아요. 사면 이제 얘가 이제 이래 되면은 그 솔트룩스처럼 그렇게 올라갈 거다. 솔트룩스처럼 딱 올라갔잖아요. 지금 솔트룩스처럼 딱 여기 딱 딱 딱 하면 딱, 딱. 그래서 좋다. 갖고 계신 분들 축하. 오늘 저점에서 마이너스권에서 지금 샀으면 10%가 넘을 거예요, 수익이. 저는 사면 일단 16,000원 비중 줄였습니다. 50% 조금 넘게 줄인 것 같아요. 더 줄였어요. 자, 저는 이제 아까 16,000원 네, 넘어가면서 반 이상 정리가 됐어요. 자, 그리고 오늘 그래서 수익 실현 두둥탁 따단 오 따단 오 따단 오. 다시 한번 합니다. 아시죠? 화이팅.